제이슨킹수학입니다.
물통의 길이가 이 리터지, 들이가 이 리터지. 일곱 번 부은 다음 밑줄 치고 이 곱하기 칠 플러스 일 리터 삼백. 아, 덜어냈다. 이거는 채워 부은 다음 덜어냈어. 빼기네, 그지? 그러면 십사 빼기 삼, 사, 십이, 천이백에다가 오, 오, 오 리터 이백. 그래서 그럼 이게 얼마야? 십사 빼기 오, 육을 해버려, 그냥. 팔 리터 팔백 밀리리터. 그게 절반이지. 그럼 두 배 하면 어떻게 돼? 전체는 십칠 리터 육백이 되겠지.
네. 왜 N이죠?
근데 이걸 가득 채우려면 몇 번 더니까. 아, 그러면 어쨌든 이거 필요 없고. 삼 곱하기 이 하면 육 리터밖에 안 되니까 세 번 하면 구 리터 넘어가지. 그래서 어쨌든 세 번 더 부어야겠지. 응? 세 번 더가 답이 되는 거지.